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구 절 말씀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구 절 말씀부터 십삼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다 같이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마태는 세리입니다. 세리라고 하는 이 직업은 유대인들에게는 천시받는 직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를 위해서 세금을 걷어서 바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세리는 이 유대인들에게는 민족 반역자요 죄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관 앞을 지나가시다가 세금을 걷기 위해서 앉아있는 마태를 보셨습니다. 성경에서 보통 보셨다라고 할 때는 그냥 아무 뜻 없이 지나가다가 본 것이 아니고 눈여겨 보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라고 하는 것은 이 마태라고 하는 사람을 예수님께서 주의 깊게 눈여겨 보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나서 마태에게 단 한마디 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어, 이렇게 욕을 먹고 살아야 하는 직업, 이 직업을 선택하기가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자기 동족들에게 욕을 먹고 어, 정말 어렵게 세관되겠다고 해서 이 직업 선택했을 테니까 마태 나름대로는 사연도 있을 법한데 예수님의 이 한 말씀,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이 말씀에 즉시로 일어나 따르는 마태의 모습을 보면 도대체 어찌 된 일인가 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 예수님과 마태 사이에는 분명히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마태로 하여금 자기 삶에 이 중대한 결단을 내리게 하는 뭔가가 예수님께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게 된 것입니다. 마태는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초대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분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자기 친구 여러 세리들과 다른 사람들도 불러서 큰 잔치를 열어서 예수님과 함께 즐겁게 음식을 먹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이것을 보고 마음이 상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질문하죠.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하는 행위를 보니 죄인들과 어울리고 세리와 함께 먹고 마시는 걸 보니 예수님은 결코 경건하다 할 수 없고 거룩하다 할 수 없고 죄인인 것이 분명하다. 이렇게 예수님을 정죄하고 있으며 비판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이 말은 히브리어 파루쉬라고 하는 말에서 나온 것입니다. 파루쉬라고 하는 이 말은 구분하다, 분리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이 파루쉼에서 페루쉼이라고 하는 말로 파생되면서 구별된 자, 그래서 이 말이 이제 헬라어로 와서 바리새인이 된 것이니까요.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에는 분리된 자들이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분리된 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중요한 한 가지 생각은 뭐냐 하면 죄인들의 죄에 내가 오염되지 않기 위해서는 죄인들과 분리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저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지도 말고 섞이지도 말고 그들에게 오염되지 말아야 되겠다. 방법은 하나, 그들로부터 멀리 떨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출현하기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구원이란 어떤 구원이었는가 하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됨으로써 구원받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이 소속감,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이 소속으로 인한 구원이 그들에게 있어서 최고의 구원이었는데 이 구원의 메시지가 바리새인들로 인해서 바뀌게 되는데 그것은 뭐냐 하면 분리에 의하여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죠. 이전까지는 바리새, 아브라함의 자손이 돼서 구원받았는데 이제는 이 죄악된 것들과 분리됨으로써 구원받을 수 있다는 새로운 생각을 이 유대 사회에 불어넣습니다.
분리에 의한 구원은 율법 혹은 그것으로 파생된 여러 가지 규칙을 어긴 사람을 향해서 죄인이라고 하는 딱지를 붙이고 정죄하고, 이 정죄를 바탕으로 해서 죄인들과 분리되고, 분리됨으로써 죄인들로부터 분리된 자기 자신을 스스로 의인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은 구원받았다라고 믿는 것이죠. 나는 죄인들과 다르니 나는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바리새인들의 생각은 마태복음 십팔 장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말씀 가운데 바리새인의 기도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팔 장 십일 절 말씀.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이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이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의 기도는 어떤 사람들은 율법을 어기고 규칙을 어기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죄인이라고 규정해 놓고 자신들은 죄인들과 분리되어 사는 삶을 추구하면서 자기 자신은 의롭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의 관점에서 보면, 보면 예수님은 죄인들과 어울리고 죄인을 제자 삼는 사람이니 예수님은 죄인들과 분리되지 않는 삶을 살아가므로 예수님은 죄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대단한 분이라고 백성들에게 칭송도 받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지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향해 당신도 죄인인 것이 분명합니다 라고 하는 비판과 비웃음과 조롱을 지금 이 시간 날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죄인이라는 정의는 누가 어떤 기준에서 내릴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창세기 삼 장에서 죄는 어떻게 생겨났습니까? 하나님처럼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에서 죄가 생겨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한 선악과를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따먹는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처럼 선악을 분별하고자 하는 욕심에서부터 죄가 파생됐습니다. 이 욕심에서 죄된 행위, 곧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한 선악과를 따먹는 죄된 행위가 나온 것이고, 이 불순종을 통해서 우리 인류에게 가져다, 가져다 준 원죄라고 하는 것은 계속해서 자기가 주인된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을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성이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자기가 주인 되고 자기가 중심이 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자 하는 욕구 속에서 살아가며 그 욕구가 만들어낸 모든 행위를 죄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죄가 어디에서 나옵니까? 마음에서 나오죠. 우리 마음의 생각에서 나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말씀 제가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십팔 절 말씀 보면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더럽게 하는 죄라고 하는 것은 밖에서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우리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정말 깨끗하고 정결하고 죄가 없는 삶을 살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죄가 바깥에서 온다고 생각해서 이 죄인들과 자신들을 분리시킴으로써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까닭은 그들이 죄라고 하는 것의 정의를 행위에만 국한시켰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의 생각, 우리 마음에서 어떤 생각을 하느냐, 어떤 욕망을 품느냐, 어떤 것을 추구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행위를 만들어내잖아요. 생각을 하고 행위를 하지 아무 생각 없이 뜬금없는 행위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중요한 건데 이 바리새인들은 마음은 다르지 않고 행위만을 부각시켜서 그것을 가지고 죄인이다 아니다 이렇게 구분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마음의 생각에서부터 죄가 나온다, 죄된 행위가 나온다라고 하는 이 원리를 무시하고 간과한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마음에 어떤 동기와 어떤 마음을, 어떤 생각을 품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무시하고 행위에만 초점을 맞추니까 필연적으로 위선적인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위선적인 삶을 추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마음은 놔두고 오직 행위로만 구원을 얻고자 한 것입니다.
이 땅에 생명과 시간이 주어진 모든 사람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구원이 필요한 죄인들일 뿐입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가 우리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이 죄에서 풀려날 수 있으며 해방될 수 있단 말입니까? 이 세상에 죄인 아닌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이 땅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그 은혜 안에 살아가면서 나중에 천국 문 앞에 이르러도 어, 죄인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을 구분하고 판단할 수 있는 분은 우리 자신이 결코 되지 못합니다. 오직 예수님만, 하나님의 모든 정권을 위임받으신 예수님만이 그것을 판단할 권한을 갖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찌 죄인인 우리가 우리 눈에 보이는 대로 저 사람은 죄인이고 이 사람은 죄인이 아니고 판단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저 판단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밖에 없는데 그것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마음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면서 나의 죄된 생각과 내 마음에 솟구쳐 올라오는 여러 가지 죄된 욕망들 때문에 내가 죄인이구나 하는 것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이 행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죄인이라고 판정짓고 그들로부터 분리시켜서 자신들이 의인이라고 아무리 주장해봐야 그들 마음속에 있는 죄된 생각과 욕망 때문에 그들은 결코 의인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주시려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주시고자 하는 것은 이 죄의 형벌로부터 풀려날 수 없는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죄사함의 은혜를 베풀려고 하는 것입니다. 죄가 누르는 고통과 그 죄된 결과물들, 그 형벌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자 함이죠. 그래서 죄로부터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의 영혼을 치유하시고 회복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참된 의사입니다. 우리 육신을 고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 깊은 곳까지 고치셔서 우리 영혼의 질병, 죄라고 하는 질병을 고칠 수 있는 유일하신 분, 우리의 참된 의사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 죄라고 하는 질병 가운데 있는 사람을 부르십니다. 예수님 앞에 나아오기도 하지만 예수님께서 찾아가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치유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치유하십니까? 은혜를 베푸심으로 치유하기 시작하십니다.
마태에게도 다가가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세관에 앉아서 세금을 징수하여 돈을 걷지만 돈을 내는 사람들이든 그 세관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이든 고개를 흔들면서 저 죄인이라고 마태를 손가락질하는 그 순간 예수님은 마태를 눈여겨보시고 죄 가운데 고통받는 그의 영혼을 아시고 그에게 다가오셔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이처럼 죄인인 마태를 향하여 나를 따르라 부르시죠. 마태 마음속에 있는 깊은 절망과 죄로 인한 고통을 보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는 예수님의 부르심 속에서 자신을 향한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그가 고통 가운데 앉아있던 그 세관을 박차고 나와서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예수님과 사귀고 예수님과의 사귐 속에서 흘러나오는 은혜를 맛보면서 그의 삶에 있어서 무엇이 죄인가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은혜가 주어지자 그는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이전의 사고방식과 이전의 생활 방식을 버리고 예수님을 뒤따르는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스스로 자기 자신을 의인이라고 부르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의 노력과 힘으로 구원을 쟁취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주인이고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그래서 구원을 얻은 것은 누가 잘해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내가 노력을 열심히 했기 때문이고 내가 뛰어났기 때문이고 내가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 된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 마음이 하나님처럼 변해버린 이런 상태를 뭐라고 합니까? 교만이라고 합니다. 교만. 죄 중에서 가장 무서운 죄. 교만의 죄를 그들이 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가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스스로 자신을 의인이라고 칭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르심의 대상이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 부르심 받은 마태는 어떻습니까? 자신도 타인도 다 죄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죄인이라고 부릅니다. 자기도 세관에 앉아있지만 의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자신은 이 죄된 삶에서 자기의 삶을 바꿔낼 능력이 없어요. 다르게 살아보고 싶습니다. 돈도 벌고 싶고 죄인이란 소리도 듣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아갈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자기에게 주어진 삶의 여건 안에서 욕을 먹은, 먹는 채 세관에 앉아서 세금 걷는 거죠. 아무런 희망도 소망도 없습니다.
은혜가 필요한 삶이죠. 누가 와서 나를 좀 구원해 줬으면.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살아낼 능력이 없네. 누가 나 좀 살려주세요. 누가 나 좀 구원해 주세요. 은혜가 필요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마음을 겸손이라고 합니다. 주님은 이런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그 모든 영혼의 질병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중세의 수도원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카톨릭이 부패하고 썩어지자 회복시켜 보겠다고 수도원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많은 수도회가 생겼죠. 베네딕토 수도회도 생겼고 도미니코 수도회도 생겼고 프란체스코 수도회도 생겼고 많은 수도회가 생겼습니다. 천오백 년대에 한 수도사가 등장했습니다. 마르틴 루터라고 하는 수도사입니다. 사실 수도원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분리주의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행위를 통해 구원을 얻겠다는 것입니다. 세상과 분리되겠다는 거예요. 세상은 죄로 가득 차 있으니까 세상으로부터 분리되어서 세상에서 누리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열심히 행위로서 뭔가 구원을 얻어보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칭찬받을 만한 선한 행위들을 하고 영성을 깊이 쌓아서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예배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영성을 쌓음으로써 거룩하고 정결한 사람이 되고자 하는 그런 운동이지요. 가능할까요? 안 가능할까요? 여러분, 세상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은 세상에 있지 않아요. 세상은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 죄지 않습니까? 죄가 어디에 있습니까? 죄가 세상에 있습니까? 우리 안에 있습니다. 마르틴 루터는 수도사가 되어서 수도사로서 정말 정결한 삶을 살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도 수십 대씩 채찍질을 하면서 자기 등에 채찍질을 하면서 정결한 수도자가 되고자 자기 마음에 일어나는 모든 죄를 전부, 전부 다 없애버리고자 노력했지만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기도하던 중에 깊은 깨달음을 얻게 되는데 이것입니다. 수도사의 세상 도피가 가장 정교한 세상 자랑임을 깨닫게 됩니다. 위선적인 영성과 그 거짓된 선한 행위를 통해서 자기 자신이 마치 거룩하고 굉장히 위대한 사람이 된 것 같은 착각 속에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정교한 세상 자랑인가 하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을 일으킨 후에 마르틴 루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리 최선의 삶을 살아도 우리의 행위는 헛되다.
행위로서는 구원 얻을 수 없음을 그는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수도원을 박차고 나와서 세상으로 들어갑니다. 세상이 선하고 거룩해서 세상으로 간 것이 아닙니다. 수도원이나 세상이나 다를 바 없었기 때문입니다. 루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아무리 경건한 일을 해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 왜냐하면 사람은 항상 자기 자신을 추구하기 때문이다. 자기 자신이 왕 되려고 하고 자기 자신이 중심 되려 하고 내 살고 싶은 대로 살려고 하는 이 사람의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솟아나는 이 죄된 생각들을 멈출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자신의 선함으로 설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루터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붙잡습니다. 은혜 외에는 없구나. 나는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다면 내가 어찌 이 죄된 삶에서 벗어날 수 있으랴. 자신에게 주어진 이 은혜가 얼마나 가치로운 은혜이며 값비싼 은혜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나는 장면이 있습니다. 밤새도록 그물질을 했으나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새벽녘에 항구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마침 예수님께서 물가에 계시다가 사람들을 가르치려고 해서 베드로의 배를 타고 물가에 앉으셔서, 물 위에 앉으셔서 물가에 쭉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자신의 뒤에 앉아있는 베드로를 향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제가 어부인데요, 밤새도록 물고기 잡아봤지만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소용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게 말씀하시니 제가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하고 그물을 던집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물고기 잡는 일은 전혀 알지 못할 것 같은 목수 출신의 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물고기는 그물이 찢어질 만큼 그물에 걸립니다. 깜짝 놀란 베드로는 서둘러 물가로 나와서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것이 은혜 앞에 부르심 받은 사람의 고백입니다. 주님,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나는 토색도 하지 않았고 간음도 하지 않았고 나는 정결하며 의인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주여, 나는 주님 앞에 설 자격도 없는 사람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르심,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부르심은 어떤 부르심입니까? 은혜를 따라오라 라고 하는 부르심입니다. 내가 중심이 되어 내 힘으로 살아보려고 하는 모든 시도는 죄일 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이전까지 살아온 모든 삶의 방식, 그 삶의 방식을 가능하게 했던 우리의 모든 사고 방식을 다 버려버리고 예수님을 따라 살라, 은혜를 따라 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는 바리새인과 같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옛날 수도, 수도원 운동을 했던 중세시대 사람들과 다릅니까? 오늘 우리도 끊임없이 다른 사람을 보면서 죄는 다른 사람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죄를 지면 그 사람으로 분리되고 싶죠. 그 사람을 욕하고 비판하고, 그리고 나는 그렇지 않다 생각합니다. 그렇습니까? 정말? 정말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그 죄 지은 사람, 그 사람이 은혜가 필요한 것이 아니고 누가 은혜가 필요합니까? 내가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야 할, 은혜를 따라 살아야 할 사람이 누굽니까? 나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이렇게 살았다 저렇게 살았다 손가락질하고 비판하기에 앞서 나는 얼마나 큰 죄인인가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나는 과연 은혜를 따라 살고 있나? 나는 정말 은혜가 필요한 사람인가? 은혜 없이는 살 수 없겠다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가? 끊임없이 우리 자신에게 물어보면서 은혜, 은혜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나를 의지하고 나를 드러내고 내가 중심되는 삶을 포기합시다. 주님의 은혜의 부르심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삶의, 삶의 우선순위를 바꾸고 예수님의 은혜를 따라가야 합니다. 은혜를 따라 살아가야 우리의 메마른 심령에 물이 흐르고 우리를 옥조이고 초조하게 하고 불안하게 하는 모든 근심으로, 근심으로부터 우리는 해방될 수 있습니다. 우리를 두려움에 묶는 모든 죄의 종살이로부터 우리는 해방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무슨 고통스러운 삶을 살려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부르신 것이 아니고 은혜를 베푸시려고 나를 따르라 하신 것입니다. 은혜의 삶을 살게 하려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은 주님께서 주시는 값진 은혜를 받는 삶입니다. 값비싼 은혜를 누리는 삶입니다.
주님을 따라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를 따라 살겠다고 하는 결심을 굳게 하시고 주님보다 앞선 것이 하나도 없게 하셔서 주님의 은혜로만 채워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고 누군가로부터 분리되려고 하는 삶을 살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임을 깨달아 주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은혜를 주옵소서, 은혜를 더 주옵소서 간구하며 주님 앞에 엎드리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강하고 담대하게 해주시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면 이 세상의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줄 믿고 은혜 안에 머물며 은혜가 능력이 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